조국, 정봉주 유죄판결은 옳았는가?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 일 조국. 어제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대법원 판결을 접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명박은 주가 조작의 공범이고 다스와 비비케이의 실소유자이다 는 주장을 하여 유죄 판결을 받고 수형 생활을 한 정봉주 전 의원을 떠올렸다. 비비케이 수사검사에 대한 정 의원의 비판 발언에 대한 손해배상소송을 다룬 민사판결에서 법원은 원고, 검사의 청구가 이유 없다고 판단하고 기각하였으나 형사판결에서는 유죄가 선고되었다. 그리하여 당시 나는 이 유죄 판결에 대한 비판 논문을 발표했다. 졸고 일부 허위가 포함된 공적 인물 비판의 법적 책임, 공직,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 판례 비판을 중심으로 서울대학교 법학 제오십삼 권 제삼 호. 세밀한 사실관계를 떠나 정봉주 유죄 판결은 옳았는가? 라고 다시 묻고 싶다. 이는 정봉주 개인에 대한 호오의 문제와 별도로 물어야 한다. 정봉주 유죄 판결은 옳았는가? 조국.